안녕하세요. 삐랑뚱땅입니다. 제가 여름이 되면 이 장비는 꼭 한번 소개하고 싶다. 이 제품은 나 말고 다른 분들도 정말 좋아할 것 같다 싶었던 장비가 있거든요. 바로 모근 제거기입니다. 모근 제거기라고 들어보셨나요? 몸에 털이 별로 없는 분들은 이 장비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저는 여자치고 팔다리에 털이 많은 편이라 털을 없애기 위해서 안 해본 제모 방법이 없거든요. 면도를 하기도 하고 제모 크림도 써봤습니다. 당연히 왁싱도 했고요. 레이저 제모기도 구매했어요.
아파요?
다양한 제모 방법을 경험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모근 제거기 사용이었어요. 모근 제거기는 면도처럼 털의 단면만 잘라내는 게 아닙니다. 모근 자체를 물리적으로 뽑아내는 형태의 장비인데요. 털을 뽑아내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보다 매끈함이 훨씬 오래 유지되는 장점이 있어요. 뽑는다는 측면에서는 샵에서 왁싱을 받는 것도 너무 좋지만 예약해야 되고 주기적으로 받으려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모근 제거기는 집에서 혼자서도 쉽게 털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보시면 그 편리함 때문에 저처럼 계속 사용하게 되실 거예요. 제가 집에서 쓰는 모근 제거기는 이름이 루아모 샤인롤링 모근 제거 제모기인데요. 가격은 소비자 가격 기준 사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장비에 대해서 좀 더 알려드릴게요. 구성품은 본체와 여분 헤드 두 개, 그리고 좁은 제모 가이드, 청소용 브러쉬, 전용 유에스비 케이블, 전용 파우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충전하는 데는 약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완충하시면 한 시간 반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작은 여자 손 기준 조금 긴 정도이고요. 잡았을 때 가볍고 그립감도 좋습니다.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모를 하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해서 모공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그리고 체모가 자라는 방향으로 제모를 해주세요. 보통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제모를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습 및 마사지로 놀란 피부를 진정시켜주세요. 세척은 브러쉬로 하셔도 되지만 흐르는 물에 편리하게 세척하셔도 된답니다. 기본적으로 방수가 되는 제품이라서 샤워 중에 사용하셔도 돼요. 작동 버튼은 하나인데요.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거나 끌 수 있고 두 단계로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면도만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모근 제거기를 처음 사용하셨을 때 아플까봐 걱정이 되실 수도 있는데요. 물론 털을 뽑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의 따끔함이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그리고 겨드랑이 같은 부분은 정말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통보다 깔끔하고 편리하게 털을 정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더 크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이 아픔을 이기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매끈해진 팔다리를 보면서 아, 사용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털이 자라나는 속도도 훨씬 느려지고 더 얇게 자라는 느낌이 들어요. 아침에 바쁜데 다리털 면도하려면 할 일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그냥 쓱쓱 몇 번 샤워하면서 문지르고 출근하면 됩니다. 저처럼 털 많은 분들이 모근 제거기를 사용하시는 걸 정말 강추드립니다. 결론입니다. 난 팔다리에 털 진짜 많은 편이다. 이거 사세요. 아픈 걸 잘 참는 편이다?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덕이다. 사셔야 합니다. 자전거도 타고 다른 운동도 하는 중이다. 꼭 사세요. 일단 가격대가 정말 저렴하게 잘 나온 가성비 제품이라서 좋고, 저는 관리하기 귀찮아하시는 남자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모근 제거 관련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장비나 제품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지금 사둔 것도 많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정말 많거든요. 앞으로도 롱폼으로 한번 열심히 풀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